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 전문의 김지범이 들려드리는 발에관한톡톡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중족골의 분쇄골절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중족골의 골절이어서 먼저 중족골은 무엇이고 어느 상황에서 골절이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중족골은 발등에 있으면서 발가락과 연결이 되는 뼈입니다. 모형을 보시면 발등에 있으면서 발가락과 연결이 되는 요 부위의 뼈를 말, 이야기를 합니다. 사진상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발가락과 연결되는 그 뼈의 순서에 따라서 중족골의 번호가 붙고요. 실제 발로 보시면 발가락 바로 아래쪽에서부터 발등까지가 연결이 되는 요 부위에 위치하는 뼈입니다. 이러한 중족골은 직접적인 충격을 받거나, 즉 이 사진에서 보시면 무거운 물체가 떨어지는 게 해당이 되고요. 발이 접질리면서 회전력을 강하게 받으면 또 골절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중족골에 분쇄골절이 있는 환자가 주제인데 먼저 분쇄골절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분쇄골절은 뼈가 부러졌을 때 두 조각으로 나는 게 아니라 여러 조각으로 산산조각 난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 큰 에너지를 받았을 때 주로 발생을 하고요. 단순 골절보다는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환자를 보시면 수술 전에 보면 두 번째와 세 번째 중족골이 머리와 몸통을 연결되는 이 부위가 산산조각 나 있는 게 보입니다. 분쇄골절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환자를 수술적으로 치료했습니다. 핀을 삽입하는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했고 수술 후 육 개월 차에 뼈가 잘 붙은 것이 확인이 됩니다. 산산조각이 났지만 잘 붙을 수 있고요. 수술 후에 환자가 까치발이 잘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어서 환자의 수술 후 기능적인 회복이 잘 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수술 후 육 개월 차 이 환자처럼 분쇄골절이 되었지만 뼈도 잘 붙고 까치발이 가능할 정도로 치료가 잘 되었고요. 여러 조각이 나도 이 환자를 보시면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성공적으로 잘 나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환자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환자는 오십 대 남성 환자였고요. 웅덩이에 빠지면서 발을 접질린 상태로 저한테 오셨습니다. 발의 통증과 심한 붓기가 있었고 다른 병원에서 이미 중족골의 분쇄골절이 진단이 되어서 치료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한테 오셨어요. 환자의 발 상태를 보면 발등이 통통하게 부었고 발가락까지 멍이 퍼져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본 결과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에 머리와 몸통을 이어주는 부위가 분쇄골절되어 있는 게 보이는데요. 제가 분쇄골절하면 환자분들한테 주로 컵이 부서진 걸 이야기를 합니다. 이 컵이 부서진 사진을 보시면 컵이 산산조각 나게 되면 큰 조각도 있지만 이런 아주 작은 이런 먼지 같은 이런 작은 조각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환자의 씨티 사진을 보시면 큰 조각도 있지만 이런 점점이 아주 작은 부스럭지 같은 작은 조각들도 잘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큰 조각과 작은 조각이 굉장히 여러 조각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골절, 이러한 거를 분쇄골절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분쇄골절은 비수술적 치료의 성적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비, 어, 골절의 비수술적인 치료라고 하는 거는 뼈가 붙을 때까지 그 뼈의 모양을 잘 유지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근데 요 부위가 분쇄골절이 돼 있으니까 다 굉장히 불안정하죠. 뼈가 두 조각이 아니니까요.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이 놀 수가 있습니다. 모양도 변할 수가 있고 길이도 짧아질 수 있고 각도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부스 치료 중에서 이러한 모양의 변화가 생길 수 있고 그것은 수, 어, 치료의 실패를 의미를 하기 때문에 비수술적인 치료가 실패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런 분쇄골절은. 그래서 저는 환자분에게 수술적 치료를 권유했습니다. 그러면 분쇄골절 수술은 쉽냐? 수술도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술의 목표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 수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치료를 하면 성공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데요. 중족골 골절 수술의 목표는 첫 번째는 뼈를 붙이는 게 최고의 목표겠죠. 왜냐하면 뼈가 붙어야 발의 체중을 잘 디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뼈의 모양을 잘 유지를 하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발의 뼈의 모양이 유지가 돼야, 돼야 디딜 때 체중이 잘 분산이 되고 어디 한 군데 튀어나오지 않아서 발바닥에 평평하게 지면을 잘 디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족골의 길이도 유지가 돼, 돼야 되고 중족골의 각변형도 없어야 돼요. 그래서 분쇄골절에서 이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절개선이 크면 안 됩니다. 이게 잔 조각들이 많기 때문에 큰 절개선을 이용을 하게 되면 작은 조각들이 다 씻겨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소 절개선을 이용을 해야 되고요. 조각이 여러 조각 나 있기 때문에 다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길이와 각변형이 없게 맞춘 다음에 핀으로 고정을 하고 비어있는 공간에는 인공뼈를 이식하는 방향으로 수술을 합니다. 이건 제가 실제 수술할 때 찍었던 엑스레이인데요. 먼저 골절의 아래 부분을 핀으로 고정을 해서 기준을 잡고요. 그 기준에 맞춰서 머리 부분을 조정을 합니다. 맞추는 거죠. 길이도 변화가 없고 각변형도 되지 않은 상태를 맞춘 다음에 핀으로 고정을 하고 빈 공간을 최소 절개선을 이용을 해서 어, 빈 공간에 뼈가 가능한 한 차도록 기존의 뼈들을 모아주고 빈 공간이 그래도 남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인공뼈를 이식한 상태에서 수술을 마무리를 합니다. 이러한 수술은 발과 발목을 마취하고 재워드리는 방향으로 충분히 수술이 가능하고요. 이박 삼 일 입원합니다. 수술하는 날 아침에 입원해서 오후에 수술하고 이틀간 통증을 조절한 다음에 퇴원하고요. 수술 후 한 달 반은 통기부스하고 목발 보행하고 그 다음 이 주는 탈착식 기부스하고 마지막 사 주는 테이핑을 하면서 재활 운동을 합니다. 핀은 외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수술할 때 제가 핀으로 고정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러한 핀은 다 외부에 노출시켜 놨다가 통기부스를 풀 때, 그, 즉 수술 후 육 주차 통기부스를 풀으면서 외래에서 마취 없이 그냥, 어, 핀은 제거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회복을 확인을 해보면 수술 전에 분쇄골절 되었던 것이 수술 직후 일단은 각 변형 없이 길이가 잘 맞춘 상태에서 핀 고정에 삽입이 되었고요. 수술 후 육 주차 핀을 제거했습니다. 핀을 제거해도 이 수술 전에 맞춰놓은 게 어긋나진 않았고 뼈 유합은 아직 완전히 보이진 않았습니다. 수술 후 육 개월째를 보면 골 유합이 완전히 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육 개월 차 환자분은 맨발로 바닥을 걷기 때문에 좀 어색하게 걷긴 하지만 건강한 통증 없는 걸음을 회복하셨고요. 어, 까치발도 자연스럽게 잘 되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수술 육 개월 차에 골유합 및 건강한 발걸음이 회복이 됐고 까치발이 가능한 것이 확인이 되었는데, 제가 까치발을 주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왜냐하면 까치발을 할 때 발 앞에 부분에 모든 힘이 집중이 되거든요. 그래서 중족골 한, 중족골에 골절이 있던 환자가 까치발이 된다. 그거는 뼈가 튼튼하게 붙었고 어디가 어긋나게 붙지 않아서 기능적으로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까치발이 된 것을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족골의 분쇄골절 수술적 치료. 중족골의 골절은 발이 꺾이거나 직접적인 충격을 받을 때 발생합니다. 중족골의 분쇄골절의 수술 목표는 먼저 뼈를 붙이고 중족골의 모양을 유지하는 것, 길이를 유지하고 각변형이 없게 만드는 게 수술의 목표고요. 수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최소 절개가 필요합니다. 뼈가 씻어, 씻겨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핀 삽입 및 빈 공간에 인공뼈를 이식합니다. 모든 뼈를 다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모양을 맞추고 핀으로 일 차 고정한 뒤에 빈 공간에는 인공뼈를 이식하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고 발과 발목만 마취하고 재워드리고요. 수술 후 한 달 반을 통기부스하고 목발 보행해야 되는 게 재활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분쇄골절이 되면 방사선상 너무 무섭기 때문에 이게 잘 치료가 될지 굉장히 걱정인데요. 이 환자에서 보시, 보시듯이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시면 건강한 발걸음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발걸음 행복한 백세인생, 발에관한톡톡이 함께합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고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정형외과 전공의를 수료하였습니다. 서울백병원에서 정형외과 교수를 역임한 바 있고요. 다수의 티비 프로그램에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저의 경험을 환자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자세하게 만들, 어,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제작하였고요. 네이버 족부김지범 블로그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질문이 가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